네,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5월 22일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34절부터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참된 제자도와 가정, 그리고 참된 제자도와 하나님의 나라, 이런 측면에서 말씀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실 때 아까도 봤지만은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굉장히 역설적인 내용이죠. 우리 모두는 다 이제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다, 그렇게 지금 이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사야 9장 6절의 예언도 이제 예수님의 초림에 대해서 이제 예언한 말씀이다. 우리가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는데, 이사야 9장 6절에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그리고 마지막에 뭐예요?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또 이어지는 말씀 계속 11장 이사야입니다. 6절에서 9절에도 보면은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 있어요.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그 나라의 환경에 대해서 말하면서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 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 장난하며 젖된 어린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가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땅의 모든 적대적인 짐승과 환경까지라도 함께 평화를 누리는 공생의 시대를 마지막 때에 주님으로부터 회복될 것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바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유대인들은 인사를 할 때 이 모든 그 평화라는 단어를 넣어서 인사를 합니다. 샬롬, 그거죠. 샬롬. 우리들도 이제 그 표현을 많이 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는 뭐냐면, 이 땅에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셔서 이제 회복하실 그 평화의 나라는 단지 우리가 기대했던 것처럼 그저 어떤 아무런 투쟁이나 갈등 없이 긴장 없이 그저 누리게 되는 어떤 낭만적인 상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의 역사를 실제로 살펴봐도 평화라는 것이 그저 그렇게 물리적이고 외형적인 고요함 그 자체를 말하는 것은 절대로 아닐 것입니다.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그런 측면에서 가장 평화로운 나라는 북조선 인민공화국이에요. 그 어느 누구도 반대하지 않고 그 어느 누구도 갈등하지 않고 그 어느 누구도 오직 예만 말하는 나라. 자, 그런데 그 나라를 정말 평화로운 나라, 자유로운 나라라고 말하지 않잖아요. 실제로 평화는, 그 샬롬은 그렇게 쉽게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세계사를 통해서 볼 때 각각의 시대마다 인간이 정말 가장 이 평화를 얻기 위해서 많은 투쟁과 많은 분쟁을 겪었어요. 각 시대마다 있었던 어떤 전쟁이나 다툼들을 가만히 살펴보면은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은 평화와 자유를 위한 것이었던 점도 참 아이러니컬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전쟁을 생각해 봐도 우리가 6.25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 전쟁은 무엇 때문에 벌어진 전쟁입니까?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죠? 여러분, 미국 남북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분쟁을 겪었습니까? 정말 인간의 참다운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그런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시대를 통해서 볼 때도 그렇고 이전 시대 그 역사를 통해서도 봐도 그렇고 인간이 가장 이 자유와 평화를 얻기 위해서 많은 투쟁을 해왔다는 점에서 이 자유와 평화는 그저 저절로 주어진 것이나 어떤 노력과 다툼과 분쟁이 없이 그저 낭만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만 합니다. 그것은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그건 교회를 비롯해서 모든 사회가 그렇습니다. 절대로 견제와 균형, 그리고 그 자유와 평화를 지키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수고로움이 따르지 않으면 인간 사회는 어느 순간 그 자유가 박탈되고 평등이 박탈되고 진정한 기쁨이 박탈되는 사회로 점점점 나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생의 죄의 본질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 내가 너에게 자유를 주려고 평화를 주려고 온 줄로 착각하지 마라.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이 굉장한 말씀들, 평화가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이렇게 하면서 아버지와 아들이 분쟁하고 딸과 며느리가 분쟁하고 이런 말씀들을 하신 이유는 정말로 그 평화를 회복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대가를 치러야만 할 것인지에 대한 예수님의 어떤 가르침, 권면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평화라는 것이 이게 근본적으로 인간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어떤 합의 정도의 평화가 아니죠. 이 죄악 가운데 타락한 세상, 아담 이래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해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힘으로 번영과 성장과 만족을, 자유를 쟁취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시작된 이 역설적 세상, 죄악 가운데 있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 이 관계 회복이 일어날 수 있겠다 하는 것을 기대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 결국은 굉장히 역설적인 상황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샬롬, 평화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엄청난 투쟁을 수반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투쟁의 정점에 예수님께서 계셨다는 것을 본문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엄청난 투쟁의 정점이 십자가잖아요. 결국 인간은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까지 하나님과의 평화를 거부하고 자기만의 세상을 온전히 이뤄가고자 했던 것이 바로 인간의 역사라는 점에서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지만은 그 평화를, 그 샬롬을 온전히 회복하기 위해서 분명히 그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과 거부하는 자들 사이에 갈등과 투쟁과 분열이 필연적으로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렇게 이제 우리가 생각하면서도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가르침 자체가 폭력과 갈등을 목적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예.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평화를 원하시고요. 그 평화를 이 땅 가운데 온전한 평화를 위해서 가장 본질적인 샬롬이 이루어져야 될 것은 하나님과 세상과의 샬롬인데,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 매우 안타까운 일이지만 예수님의 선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선포는 성격상 어떤 분열과 갈등 그리고 도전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도전과 갈등은 단지 이 세상의 관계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가족관계까지라도 미쳐지는 것이고, 그 관계 아래서도 가장 중요한 관계 회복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있다는 점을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후에 나타나는 말씀 안에서 사람의 원수가 집안 식구라, 36절이죠. 37절 거기 보면 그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 역시도 가족 사랑을 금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위해서 먼저 회복돼야 될 것은 가족 간의 합의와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와 합의라고 하는 점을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먼저 선제적으로 이루어진 이후에 그와 같은 관계 속에서 가족들이 함께 새로운 평화로운 관계 맺음이 일어나게 될 때 진정한 평화가 도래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런 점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선제적이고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저 가족관계의 그저 일시적인 평화를 위해서, 또 일시적인 어떤 만족을 위해서 가족관계를 우선시하고 신앙을 후퇴하거나 신앙을 2차적인 관계로 만들어내는 것은 결코 지혜롭지 않아요. 물론 예전에 우리 권사님들, 저도 부목사 했을 때 가끔 그런 우스꽝스러운 말씀들 하신 거 보면 봤지만, 남편이 마귀다, 원수다 이런 말씀들 하시는 거 이제 봤는데, 우스꽝스러운 소리로 조금 하시는 것이겠죠. 가족이 원수라는 것은 아닙니다. 일시적인 평화를 위해서 영원한 평화를 희생하지 말라는 것이죠. 진정한 관계를 회복을 위해서 일시적인 관계를 우선순위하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그것이 샬롬이고요. 그 선험적이고 선제적인 샬롬이 온전히 회복된 이후에야만이 오늘 우리의 삶에 진정한 평화의 길이 열릴 수 있음을 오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말씀 안에서 우리 모든 교우들의 가정이 참된 그리스도의 평화가 온전히 임하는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평화를 온전히 회복하기 위해서 때로는 희생을 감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무엇이 더 우선적인 것인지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순서를 따라 우리의 삶과 관계와 헌신을 참으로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됐을 때 오늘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진정한 평화가 정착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39절 이후에 이와 같은 평화를 위해서 어떻게 너희들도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따라와라. 오늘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처럼 무엇이 더 중요하냐, 가치 있냐라고 하는 가치와 중요성의 첨예한 이 뭐라 그럴까요? 이 부딪히는 이 경쟁의 자리가 삶의 자리인데, 이 삶의 자리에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헌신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충성의 마음을 가지고 내가 살아간다는 것은 때로는 자기 목숨을 잃는 것과 같은 그런 어려움들을 초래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목숨을, 그러니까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야말로 그것을 찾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이 갈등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우선순위를 회복하며 살아야 될지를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다른 것이 아니고요. 어떤 형식적인 믿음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자들이 아니라 삶의 우선순위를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과의 샬롬으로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제자라고 오늘 예수님은 여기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들이 제자는 누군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샬롬과 평화는 어떻게 오는 것인가 생각하면서 우리의 가정이 진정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평화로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충성스러운 그와 같은 복된 가정들로 또 우리 교회로 온전히 회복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날도 다시 한번 우리에게 평화는 무엇인가? 그저 낭만적인 마음을 가지고 시간을 그저 하염없이 보내는 것이 평화인가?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 그리고 삶의 우선순위를 온전히 회복하기 위해서 때로는 여러 가지 분쟁과 갈등이, 내면의 갈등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갈등을 넘어서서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평화의 길을 걸어가고 가게 되는 길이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믿음의 결단으로 오늘 한 날을 주님 앞에 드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한 날을 주신 것은 하나님과의 샬롬의 관계 속에서 이 땅에서 진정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안식을 누리는 것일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분쟁과 다툼과 갈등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퇴보하는 그와 같은 삶 살지 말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 아래서 우리가 온전히 성숙하며 온전히 기쁨으로 연합하며 온전히 충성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그와 같은 거룩한 충성의 삶을 온전히 회복하게 도와주셔서 아버지와 더불어 평화를 누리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질서 있게 회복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회복을 온전히 위해서 충성하는 거룩한 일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평화가 온 누리에 퍼지도록 우리가 그와 같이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의 가정과 자녀들 그리고 일상의 터전 가운데에서 그러나 우리의 삶이 날마다 분쟁과 갈등과 반목을 반복하는 사람들로 비춰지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직 진정한 평등과 평화와 자유를 위해서 때로는 담대하게 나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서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 안에 진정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의 보장 가운데 함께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그리스도의 평화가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 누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